오늘은 이성을 끌어당기는 나의 매력은 무엇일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에 집중하셔서 가장 끌리는 카드와 아니면 과일을 골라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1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번 분들은 큰 타이틀에서 좋은 사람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누군가에게 어떤 도움을 주고 감싸주려는 어떤 그런 모성애도 보이지만 그런 것들이 오히려 1번 분들에게 작용해서 나 자신도 성장하는 사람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무언가 주변이 큰 굴곡 없이 온화한 상태이고 안정되어 있는 상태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격 자체가 어느 한 것에 좀 진지할 줄 아는 사람이고 현명한 대처를 할 줄 아는 사람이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펜타클 여왕과 펜타클 시종 카드가 동시에 나왔어요. 그래서 무언가 빨리빨리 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안정적인 길로 가려고 하는 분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만 그 다음으로 나오는 어떤 끌어당기는 그런 매력에서 데빌 카드가 나오거든요. 이 데빌 카드는 펜타클 여왕과는 완전 반대된 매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기만의 독특한 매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의외로 또 솔직한 성격과 현실적인 면이 강하거든요. 생활력이 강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자취를 하셔도 굉장히 생활력 있게 잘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고요. 나의 역량보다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는 용기, 그리고 나 자신의 믿음이 강한 사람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밝은 기운이 나 주변으로 계속 나오고 긍정적인 기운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을 이성분들이 알고 계세요. 어떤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해내려고 하는 그 열정, 용기, 그런 부분들이 매력으로 작용되고 무언가를 계속 하려고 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나의 미래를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하나라는 그런 계획적인 면들이 너무 도드라지게 보이고 있거든요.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공통됐지만 카드의 어떤 큰 이미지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인간미 있는 사람이다 라고도 볼 수 있고 모성애가 강한 사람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성에게 좀 끌리는 그런 매력들이 좀 강하게 있어요. 관능적인 어떤 섹시함? 유혹을 할 줄 아는 이성에게서 어떤 유혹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면들도 있는데 이것은 우리 1번 분들만이 좀 아실 것 같아요. 내가 이성분들에게 어떻게 보이면 좀 좋게 보이는지 그런 나만의 매력을 이용해서 보이는 방법을 좀 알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1번 분들은 전체적으로 이 타이틀 카드처럼 정말 좋은 사람이고 나의 발전을 위해서 늘 신경 쓰는 사람, 미래지향적인 사람, 큰 굴곡 없이 안정적인 길로 가려고 하는 것들, 그리고 주변과 타인과 조화를 잘 이루려고 하고 내가 조언할 수 있으면 또 조언도 해주고 또 진지할 때는 진지한 대화를 나누어 가면서 무언가를 자꾸 나누어 주려고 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우리 2번 분들은 별카드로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옛날에는 어떤 길잡이로도 별을 보면서 걸어가고 어떤 바라는 게 있으면 별을 보고 기도를 하고 그런 존재이거든요. 우리 2번 분들이. 내가 힘들어도 나만의 희망이 있는 사람이고 또 누군가에게도 희망의 등불 같은 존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소중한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낙천적인 긍정적인 에너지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카드를 보셔도 발전되는 펜타클 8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의 꿈과 목표가 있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거든요. 분명하게 있는 분이시고 이게 또 미래지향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예술적으로 좀 뛰어날 수 있는 부분들도 보여지고 늘 나를 갈고 닦는 사람, 나의 꿈에 노력하는 사람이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나를 꾸미는 것에서도 조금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남을 꾸며주는 것에서도 능력이 좀 있을 수 있다. 뭐 패션, 메이크업, 디자이너 이런 부분들이 좀 탁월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감정적에서도 감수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쉽게 센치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성들이 나를 봤었을 때 끌어당겨지는 그 매력은 일단 이 카드부터 보자면 여기 어떤 한 남자가 거울을 보면서 자신을 자꾸 가꾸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게 2번 분들에게 좀 잘 보이려고 노력을 하신다고 해요. 이성분들이요. 그래서 이 카드 두 개를 보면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 점점 생겨지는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2번 분들은 이 상대방과 균형을 잘 맞추어서 안정감 있는 관계를 선호하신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급하게 생각되는 게 아니라 좀 더 진중하게 이지적인 그런 대화가 가능한 분이라서 더 알아가고 싶게 만드는 2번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어떤 적극적인 면이 보여지거든요.
2번 분들만의 어떤 대담한 모습, 또 자기만의 열정, 자신감, 용감함 이런 모습들도 보여지기 때문에 소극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상대가 생각하기에 어떤 편안한 관계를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우리 2번 분들을 봤었을 때 자꾸 보고 싶거나 알아가고 싶거나 대화를 더 나눠보고 싶게 하는 그런 매력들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다라고 보여집니다. 대화를 나눴을 때가 더 강하게 매력이 뿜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2번 분들만의 어떤 적극적인 매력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화가 되면서 굉장히 큰 매력적으로 발산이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 그리고 계속 생각난대요. 만나고 나면 2번 분들이 자꾸자꾸 생각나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것은 계속 호기심을 자극하게 되고 이 사람은 이럴 때 어떨까 저럴 때 어떨까라는 궁금증을 유발하게 되면서 한 번 보게 되고 두 번 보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저는 느껴지거든요. 안정감 있는 관계로서 사랑하는 마음이 꽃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고래. 다 컵이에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번 분들은 다 물로 표현되어 있거든요. 이 컵의 의미가 타로 카드에선 감정인데요. 물을 담을 수 있는 것은 컵이기 때문에 컵으로 표현했지만 여기서 중심인 건 물입니다. 물은요, 어떤 잔잔할 때도 있고 톡 치면 파동을 일으켜서 감정이 격해질 수도 있는 그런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물을 비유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3번 분들은 여기서도 보면 폭포수가 막 쏟아져 나와요. 어떤 이 감정적인 관대함이 크신 분이거든요. 마음의 그릇이 넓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관대하다고도 하죠. 어떤 많은 상황들에서 적절하게 대응할 줄 아는 것들이 있고 자기만의 자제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감정을 잘 조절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감정과 이성 사이를 잘 조절해가면서 거기서 나오는 어떤 관대함, 타인에게 보이는 행동이 배려로 넘치고요. 이 주변 사람들이 봤었을 때 굉장히 친절하다, 굉장히 지적이다, 굉장히 현명한 사람이다 라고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3번 분들 주변에 굉장히 사람들이 많고 컵도 많죠. 그만큼 이 마음으로 이끌린다라는 거거든요. 감정적으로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3번 분들과 있으면 마음이 점점 성장한다?
감정이 분출된다? 마음이 점점 커진다? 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 이게 이성적인 부분에서도 사랑함을 느끼는 것일 수도 있지만 어떤 오감이 작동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3번 분들은 이 타인을 이해하는 능력, 타인의 본심을 이미 알고 그에 따른 배려적인 행동들이 봤었을 때 기분이 안 좋으면 그 사람의 컨디션을 맞춰줄 수 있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거죠. 진정한 마음을 서로 공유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넘쳐난다라고 볼 수 있고, 이 폭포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영적인 힘 카드이기도 해요. 굉장히 3번 분들에게 바란다, 희망하게 된다 라고 보여지는 것은 이만큼 어떤 감정이 분출되면서 끌어당겨지는 거죠. 마음적으로 깊게 서로를 좀 나눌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져요. 이게 상대방의 마음이라고 한다면 물로 넘쳐난다라는 거잖아요. 그만큼 어떤 오감이 작동하기 때문에 이성들이 이 성격을 굉장히 높이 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3번 분들과 있으면 마음이 치유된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3번 분들은 감정, 타인과의 교감 이런 것들이 탁월한 매력이다. 그리고 그것을 주변의 이성들을 자꾸 끌어당겨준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감정적으로 탁월한 것은 우리 3번 분들에게 큰 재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4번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4번 분들은 남들에게 의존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성에게 의존하지 않고 연애를 시작한다고 하여도 이 연애가 나의 주가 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나의 일을 하면서 그 뒤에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챙길 줄 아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1순위는 나, 그 다음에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우리 4번 분들이 주변의 사람을 끌어당기는 가장 큰 매력이 이 완즈 여왕입니다. 나의 일을 하면서도 주변을 살피는 그런 친절함, 솔직한 매력들, 이런 것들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은 왜 무언가 다 주는 느낌은 아니지? 라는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호할 땐 또 단호하거든요. Yes or no로 대답할 수 있는 그 매력. 아닌 건 아닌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뒤끝이 없고요. 또 보살펴주는 면들, 잘해주는 면들, 배려해주는 면들이 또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나의 구역은 따로 있고 그 바깥에서는 좀 친절하게 다 할 수 있지만 어느 선을 넘으면 싫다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4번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도 보면 주변과 서스럼없이 사랑을 나누고 순수함을 느끼고 편안함과 어떤 친근함을 나누거든요. 그리고 여기 카드에서도 주변을 즐겁게 해주는, 웃게 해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4번 분들은 장난도 잘 치고, 그치만 어느 선을 넘으면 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 하루가 중심이 딱 잡혀 있는 거죠. 어디로 한쪽으로 절대 치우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멀티가 잘 되고 어떤 자기의 삶의 균형을 잘 맞추는 사람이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카드도 보면 그레이트 해피니스, 어떤 이 최고의 행복을 다 느끼고 있거든요. 여기 주변 사람도 다 행복해 보이죠. 이 주변을 다 돌보면서도 자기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이성이 4번 분들을 생각하셨을 때 절대 만만하게 볼 수 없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상대방이 애들로 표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 왜냐하면 상대방들이 4번 분들 앞에 서 있었을 때는 의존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보여지거든요. 자꾸 이렇게 위로받고 싶고 아양되고 싶고 좀 징징대고 싶고 <laughs> 이런 모습들이 보여져요. 그걸 또 우리 4번 분들은 잘 받아주거든요. 어구 그랬어 이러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힘든 하루를 자기 전에 이랬어 저랬어 이렇게 얘기하게 만드는 우리 4번 분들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